한국전쟁 당시 천안전투에서 희생된 전몰 미군 용사의 넋을 기리기 위한 천안 7.8 전투 전몰 미군용사 추모식이 마틴공원에서 거행됐습니다.
한국자유총연맹 천안시지회가 주최하는 천안 7.8 전투 전몰 미군용사 추모식에는 구본영 시장과 내외빈, 시민 등 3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추모기도, 추도사, 추모시 낭송, 추모곡 합창, 헌화 등의 순으로 진행하며 감사와 애도의 뜻을 함께 나눴습니다.
69년 전 마틴 대령과 128명의 병사들처럼 여러분들도 언제나 우리 마음속에 영웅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고인들의 거룩한 희생을 추모하며 주한미군 장병과 가족 모두에게 축복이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7.8 천안전투는 1950년 7월 6일부터 15일까지 미 육군 제24사단 34연대장 마틴 대령과 128명의 장병이 자유와 평화를 위해 장렬히 싸우다 전사한 전투인데요. 천안에서는 한국을 위해 희생한 미국 참전용사를 추모하고 희생에 대한 천안시민의 감사의 뜻을 전하기 위해 1982년부터 현재까지 매년 추모식을 거행하고 있습니다.